여러분, 이 영상 왜 클릭하셨어요? 썸네일에서 인생이 달라진다고 하니까 변화하고 싶어서 누르셨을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변화 욕구가 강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수많은 자기계발 콘텐츠가 있고 거기서 추천하는 수많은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선 효과가 빠른 것도 있고 느린 것도 있겠죠. 그런데 또 사람 마음이 기왕이면 변화가 빨리 나타나면 좋겠죠. 그래야 더 으쌰으쌰해서 열심히 할 마음이 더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출근길 북토크에선 제가 직접 실천해본 수많은 자기계발 습관 중에 가장 효과가 빠르고 강력했던 세 가지 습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습관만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북토크답게 그 습관들이 유익한 근거도 책을 참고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아침 산책입니다. 제가 요새 가장 강력하게 밀고 있는 성공 습관입니다. 눈 뜨자마자 산책하기. 사실 저는 산책보다는 런닝을 하기는 하는데 그냥 산책만 해도 충분히 좋습니다. 야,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도 빡센데 뭔 산책이냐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감합니다. 아침에 눈뜨기 얼마나 힘들어요. 안 그래도 피곤한데 산책까지 하면 어우, 얼마나 더 피곤할까 싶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힘들어서 산책을 못하는 게 아니고 산책을 안 하니까 힘든 거예요. 왜냐? 아침에 나가서 산책하는 게 과학적으로 우리 몸을 더 각성시키고 덜 피곤하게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아침 산책이 몸을 더 개운하게 만드는 과학적 근거를 제가 전에 소개했던 최강의 브레인 해킹을 참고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햇빛입니다. 햇빛을 많이 받으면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이 활성화됩니다. 이 호르몬은 각성 호르몬입니다. 각성 호르몬이 활성화되면 투쟁 도피 반응이 나타납니다. 즉, 마치 짐승에게 쫓기는 때와 유사한 반응이 나타난다는 거죠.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스트레스가 꼭 나쁜 게 아닙니다. 적당량의 스트레스는 우리 몸과 뇌를 깨웁니다. 생존을 해야 하니까 운동 능력을 끌어올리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생산해냅니다. 거기에 특히 아침 시간에 햇빛을 받으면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이 합성돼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것만 해도 충분히 좋잖아요. 그런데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되면 저녁에 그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멜라토닌은 휴식 호르몬이라서 저녁에 잠을 더 잘 자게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햇볕을 쬐면서 걷기만 해도 낮에는 더 활기차고 행복해지고 저녁에는 더 푹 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거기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아침에 햇빛만 받는 게 아닙니다. 산책을 하면 당연히 걷잖아요. 최강의 브레인 해킹에선 가볍게 걸을 때 우리 몸의 혈류 내에 유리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의 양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 물질이 늘어나면 역시 세로토닌과 도파민 양이 늘어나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방금 막 어려운 호르몬 이름들 나오고 하는데 정리하면 나가서 햇빛 받으면서 걸으면 몸도 개운해지고 기분도 좋아진다는 겁니다. 오후에 나가는 것도 물론 좋지만 아침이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러는 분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요즘 맨날 비 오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요즘 비 때문에 아침에 못 나갈 때가 많아서 생산성도 떨어지고 기분도 우울하고 참 그래요. 그런데 뭐 저희가 날씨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봐야 합니다. 비 때문에 밖에서 걷지는 못하더라도 눈 뜨자마자 움직이는 습관을 가지세요. 집 안에서 걸어 다니거나 간단한 운동을 하거나 혹은 계단이라도 올라보세요. 햇빛이 없더라도 아침에 움직이는 습관만 들여도 우리 몸이 훨씬 더 상쾌해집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일하다가 창밖을 봤는데 비가 멈췄다? 잽싸게 나가세요. 무조건 나가세요. 햇빛을 조금이라도 받으면서 걸으세요. 야, 일이 바쁜데 나갈 시간이 어딨냐 싶으시죠? 나가보세요. 다음 습관들을 이야기하면서 소개할 텐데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일하고 있는 것보다 나가서 걷다 오는 게 훨씬, 정말 훨씬 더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습관, 가만히 있기입니다. 예전에 멍때리기 대회에서 가수 크러쉬님이 우승해서 기사가 많이 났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뭔 할 일이 없어서 저러고 있냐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 대회가 벌써 한 10년은 됐고 2023년에도 벌써 열렸더라고요. 이런 멍때리기 대회에 참여하는 이유는 뭐고 사람들은 왜 그걸 보면서 신기해하고 재미있어 할까요? 그만큼 가만히 있는 시간이 희귀해졌다는 뜻입니다. 인류는 점점 가만히 있는 시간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TV가 등장했을 때, 컴퓨터가 등장했을 때, 결정적으로 스마트폰이 등장한 이후로 가만히 있는 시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지금처럼 24시간 정보의 바다에 빠져 살고 있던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이제 점점 그 정보의 바닷속에서 호흡이 곤란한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호흡 곤란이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냐? 지루함을 못 견딥니다. 장시간 책을 읽거나 집중하는 능력, 심지어 영화 한 편 통으로 보는 능력까지 상실하고 있습니다. 다 쇼츠 하이라이트로 보지 영화 한 편 안 보고 책 안 읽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학생이 시험 공부한다면서 10분도 집중 못하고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으면 어이구, 저 친구 나중에 참 큰 인물 되겠네 하실 거예요? 안 그럴 거잖아요. 아니, 다른 사람이 공부에 집중 못하는 거 보면서는 저러면 안 되지 판단이 서면서 왜 우리 자신의 미래에 대해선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하는 걸까요? 성공하고 싶어서 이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성공하고 싶다면서 정작 해야 할 일에 끈덕지게 집중도 못하고 10분 간격으로 스마트폰, 이메일을 보고 있다? 공부 안 하고 있는 학생이랑 똑같습니다. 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루함을 견디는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가만히 있기입니다. 이걸 어떻게 실천해야 되냐? 제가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대로만 해보세요. 첫 번째, 일하다 쉴 때 휴대폰 보지 말고 나가서 걸으세요. 가만히 있기 실천한다고 처음부터 10분짜리 가이드 명상하고 그러면 절대로 실천 못합니다. 뭐 특별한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휴대폰만 두고 나가 걷기만 하세요. 이렇게 스마트폰만 안 보고 쉬어도 쉬는 동안 우리 머릿속이 차분해집니다. 뒤죽박죽 섞여있던 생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이것만 해도 쉬는 시간이 끝났을 때 집중력이 2배, 3배 향상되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나가 걷기가 힘든 상황이라면 딱 1분이라도 좋으니 아무것도 하지 말고 눈 감고 멍 때려보세요. 딴짓하고 놀 때는 1분이 순식간에 지나가지만 가만히 있으면 생각보다 깁니다. 이렇게 잠깐이라도 가만히 있는 연습을 할 때 우리 뇌가 집중력을 회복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듭니다. 아이디어도 잘 떠오르고 한 가지 일에 집중을 잘한다? 당연히 성공 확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알려줘도 안 하실 거죠? 지금 당장 해봅시다. 운전하고 계신 분들만 빼고 영상 일시정지하고 딱 1분만 아무것도 하지 말아보세요. 순식간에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마지막 기록입니다. 제가 앞서 소개했던 산책과 가만히 있기 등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최고의 장점은 아이디어가 샘솟는다는 겁니다. 걷고 가만히 있을 때 우리 뇌는 몽상 모드에 들어갑니다. 아르키메데스가 목욕하다가 유레카 했던 것처럼 이렇게 몽상 모드에 있을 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절로 생겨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껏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려도 순식간에 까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손에 항상 메모장을 들고 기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전한길 선생님이 자청님 채널 나오신 인터뷰를 봤는데 선생님은 25억 빚이 있을 때 매일 목욕을 하면서 손바닥만한 노트에 생각을 기록하셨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디 갈 때든 주머니에 항상 메모장을 가지고 다니셨다고 해요. 이거 보고 저도 너무 좋겠다 싶어서 메모장을 사서 점심시간이나 휴식시간에 휴대폰 대신 들고 다니면서 메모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효과가 좋습니다. 어떤 면에서 효과가 좋냐? 첫 번째로 효율성이 올라갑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습관들을 실천하면 아이디어가 떠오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걸 노트에 기록을 하면은 명확하게 기억에 남기도 하고 적어놨으니까 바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업무 효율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예시로 제가 전에는 콘텐츠 주제를 뭐 할지 정하고 대략 어떤 세부 내용으로 구성할지 개요를 짜는 데만도 최소 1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노트 들고 산책하면서 아이디어 떠오르는 대로 바로 기록하니까 저번에는 5분 만에 콘텐츠 한 편 개요가 그냥 다 나옵니다. 이게 콘텐츠에만 해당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사업적 고민이나 개인적인 문제가 있을 때도 돌아다니면서 떠오르는 아이디어 그냥 기록하니까 앉아서 고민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 떠오른 생각을 종이에 적어놓으니 바로 적용도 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아무리 머리 싸매고 고민하는 것보다 5분 걸으면서 기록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진짜 꼭 적용해보세요. 두 번째는 긍정 마인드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노트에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적다 보면 절로 미래에 대한 계획도 적어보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 커리어, 돈, 집, 가족, 여러 분야에서 목표와 긍정적인 생각을 적어보게 됩니다. 이런 긍정적인 목표를 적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목표를 이룬 모습들을 상상하게 됩니다. 상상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목표를 이루는 방법입니다. 아까 소개했던 최강의 브레인 해킹에서는 상상할 때 뇌에서 이루어지는 변화를 관찰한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진통제를 먹었다는 생각만 해도 몸에서 천연 진통제인 엔도르핀이 분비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즉, 상상이 우리 몸에 물리적 변화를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성공을 상상하면 마치 그 성공을 경험한 것처럼 몸이 반응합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기록하세요. 휴대폰 메모장에 적는 것도 괜찮지만 휴대폰 꺼내 들면 꼭 메모만 하고 안 끝나잖아요. 카톡 보고 인스타 보고 유튜브 보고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노트를 항상 들고 다니시면서 아이디어와 목표를 적어보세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성과를 2배 업그레이드하고 꿈을 이루게 만들어줄 도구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출근길 북토크 오늘 콘텐츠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즉각적으로 효과 볼 수 있는 북토크가 강력 추천하는 자기계발 습관 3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산책을 해보세요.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서 걸으면 세로토닌과 같은 호르몬들이 깨어납니다. 과학적으로 우리 몸이 상쾌해지고 더 생산적이 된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는 능력을 상실한 시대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매일 바쁘게 머리에 정보를 집어넣고 그러니 뇌 안개라도 낀 것 마냥 집중도 안 되고 피곤한 시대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이런 뇌의 안개를 걷어내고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맑은 정신은 생산성으로 이어지고 높은 생산성은 성공을 가져옵니다. 기록하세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기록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이디어와 목표를 기록하면 효율성이 향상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효율적으로 일하는데 당연히 성공할 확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인생의 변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